아니, 이렇게까지 준비한다고요?
저한테는 조금 시니컬했거든요. 제가 생각했던 그 발표 이상이었다.
너무 고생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Double up jump가 되지 않을까.
지금부터 광고인의 넥스트 플랫폼 신사업의 여정을 함께 시작합니다.
저는 Conference 활동 중에 디자인 시스템이라는 활동이 가장 인상 깊었었는데 그게 저희 분양의 신 어플을 직접 디자인하는 활동이더라고요. 영업부랑 마케터, 디자이너가 전부 한 팀으로 구성되어 있던 팀이었거든요. 영업부는 정말 고객의 입장에서 고객은 이렇게 하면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축을 가지고 있었고, 마케터는 분석적으로 이런 내용이 들어가야 한다, 디자이너는 심미성과 세련됨을 위해선 사진 구성으로 가야 된다라는 정말 좋은 갈등과 의견 충돌이 있었는데 그 과정이 정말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고객들과 가까워지는 접점이 더 될 것 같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 그들이 추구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더 만족감을 줄 수 있고 현장에 대한 분석들도 우리가 가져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걸 무기로 활용해서 고객과 커뮤니케이션이 잘 원활하게 이루어지면 또 한 번의 그 영업부의 성장이 될 것 같다라고 느꼈습니다.
저는 이제 Conference라고 하면 대체로 발표자가 나와가지고 발표를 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루어질 줄 알았는데 다 같이 동참할 수 있는 경험적 사고를 만들어 주시는 게 저한테는 조금 시니컬했거든요. 제가 생각했던 발표 이상이었다. 플랫폼을 통해서 또 어떤 광고를 할지 너무 기대가 되더라고요. 진짜 광고인이 어디까지 할 수 있나 보자.
팀원들이 저희 처음 기획한 자료에서 더 디벨롭 해가지고 컨텐츠를 만들었던 부분이 가장 좋았던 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아무래도 일정 변동이 잦다 보니까 팀원들 중에서 계획이 틀어질 때 좀 힘들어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보면서 많이 힘들었었습니다. 1차 Conference는 선명함을 좀 말씀드리는 자리였다라고 하면은 2차 그리고 3차에서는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 저희가 좀 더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다는 점들을 강조해서 Conference를 준비하고 싶습니다. 반 정도는 후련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나머지 반은 부담이 됐던 것 같아요. 광고인 구성원분들의 반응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컨텐츠를 다양화해서 만들지 않으면 만족감을 다시 줄 수 없을 것 같다라는 부담감도 좀 동시에 느꼈던 Conference인 것 같습니다. 워크숍 때랑 좀 비교를 하게 될 것 같은데 제가 워크숍 때는 대본을 다 외워서 했었거든요. 이번에는 제가 외우려고 해봤는데 좀 못 외웠던 이유가 내용의 카테고리도 굉장히 많았고 외우는데 어려움이 있어서 퀄리티가 조금 낮지 않았나 싶어요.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워서 다음 Conference 때는 자연스러운 발표를 만들 수 있도록 하고 싶습니다.
힘들었던 순간은 발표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업무를 좀 더 쉽게 전달하고 싶어서 많이 고민했었고 강상에 올라가니까 너무 떨리더라고요. 청심환을 먹었는데도 심박수가 한 170까지 올랐던 걸로 기억합니다. 저희의 체험의 반응이 너무 좋아서 어떤 게 더 직관적이고 쉬울까 하는 고민을 같이 해줬던 게 참 뿌듯하고 기뻤습니다. 발표 정말 많이 떨었는데 예쁘게 <laughs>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체험도 적극적으로 재밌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앞으로도 지켜봐 주세요. 광고인 화이팅!
플랫폼 신사업 파트 화이팅! 하나, 둘, 셋.
박수 치고 마무리할게요.
명주, 온솔, 민한, 안수아, 김다미, 안지은.